어서오세요. 땅꾼티비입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 넘버원 채널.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땅꾼TV 오늘의 부동산 매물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땅꾼티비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구미시 형곡동에 위치한 다가구 원룸 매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형일초등학교, 형곡일동 행정복지센터, 구미 형곡동 우체국, 구미시립도서관, 구미차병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대로에서 한 블럭 안쪽으로 들어와 있으며 주변으로 상권, 학군, 생활 편의시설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되었으며 이천십사 년 칠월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구획정리지구에 있는 반듯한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로 도로를 북동쪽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도시가스 인입지역이며 옥내, 옥외 여섯 대 주차 가능합니다. 내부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으며 채광이 좋습니다. 각 세대 티비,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가스레인지, 침대가 옵션으로 비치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가 있어 거주와 함께 임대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건물 내 은행융자 삼억 원, 임대보증금 삼억 오천사백만 원 있으며 총 매매 금액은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칠천육백만 원 투자, 월순수익 이백칠십오만 원으로 연수익률은 사십삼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 임대 완료 상태로 등기 이전되어 매입 즉시 임대 수익이 발생됩니다. 구미 지역은 중개부동산에서 임대관리, 전문주택관리에서 청소 및 수리관리하여 타 지역에서도 편리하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신축 건물이 없어 리모델링 건물에 대한 선호도가 높으며 낮은 공실률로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제곱미터당 공시지가는 오십팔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현장에 직접 방문해서 확인 바라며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대표전화 일오육육에 오팔일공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상북도 구미시 형곡동에 위치한 다가구 원룸 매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구미 중심지역에 위치해 생활환경이 아주 우수합니다. 세대수가 많지 않아 관리하기 쉬우며 주인세대 거주가 가능합니다. 낮은 투자금액으로 높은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건물 위치 및 내부 마감 상태 등 상세 내용은 현장에 방문해서 직접 확인 바랍니다.
빠른 업로드, 다양한 매물, 땅꾼TV 채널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일오육육 오팔일공으로 연락 바랍니다.